자, 14강에서 우리가 불완전 경쟁시장 구조 1에 대한 이론했죠. 과점하고 독점적 경쟁시장, 그죠? 여기에 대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가볼까요? 자, 과점 시장을 물었는데 과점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특징이 뭡니까? 라고 하면 서로 상호 의존되어 있다. 그래서 전략적 상황에 노출되어 있다. 이거잖아요. 전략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엔 당연히 4번이 됩니다. 초과 이윤이 없다. 이러면 이제 완전 경쟁 시장하고 독점적 경쟁 시장의 장기는 그렇죠. 뭐 가격의 하방 경직성 이런 건 거시 경제할 때만 살짝 좀 만날 수 있는데 한번 올라간 가격은 내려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규모의 경제는 미리 조금 간다 그러면 독점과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자연 독점. 예, 요건 이제 그렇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상호 의존, 전략적 상황, 요게 과점 시장, 전쟁과 비슷해요. 내가 있고 상대방이 있으니까 상대방은 나의 적이야. 요런 느낌으로 조금 이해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번에는 4번이고요. 2번, 독점적 경쟁 시장을 물었네요. 가장 관련이 적은 거. 이질성, 차별성, 그죠? 요게 특징이라고 그랬어요. 다수의 기업이 있죠. 아, 이게 틀렸죠. 여기는 이 차별성으로 인해서 뭐가 가능해요? 가격 설정자로서의 행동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자유로운 진입과 퇴출이 있으니까 장기적으로는 정상이윤, 즉 초과이윤이 0인 것을 누리게 되겠죠. 네, 그런데 가장 거리가 먼 거 이러면 가격 수용자입니다. 독점이란 말이 일단 뉘앙스가 들어가 있잖아요. 가격 설정자로 행동한다. 기본적으로 행동할 가능성이 있다. 이게 더 옳은 표현이긴 한데 가격 수용자라는 건 기본적으로 어디 써줘야 돼요? 완전 경쟁 시장에서 써줘야 되는 거예요. 자, 2번에 3번이 되겠죠. 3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독점적 경쟁과 완전 경쟁의 장기의 이윤이 0이 되잖아요. 둘의 공통점이야. 이유가 뭐였어? 이유가 진입과 퇴출이 자유로우니까. 그래서 3번에는 2번이 되겠죠. 진입 퇴출의 장벽이 없으므로 자유로우니까. 요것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 4번 문제 가보죠. 과점 시장인데 틀린 거 골라라. 소수죠. 둘이 있을 때는 복점이라 그래요. 영향을 상호 의존적인 전략적 상황. 그죠? 여기에 노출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르텔을 형성하기도 하죠. 이것도 일종의 전략적 행동입니다. 종류예요. 이것도. 아, 볼 수 없다 그랬으니까 이건 틀렸어요. 네. 4번은 3번. 카르텔을 서로 형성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적 행동으로 그렇게 취하는 거예요. 자, 요게 유용한 분석 수단은 뭐라 그랬죠? 게임 이론이다. 게임 이론. 전략을 가지고 상대방과 다 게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 보수가 얼마가 나올까? 이런 전략을 쓰면 이런 걸 이제 연구하는 겁니다. 4번에 그래서 3번 볼 수 없다. 이게 틀린 거예요. 4번에는 3번이다.
자, 5번 가죠. 독점적 경쟁에 대한 건데 가장 옳지 않은 겁니다. 자, 완전 경쟁하고 다른 게 완전 경쟁은 동질이잖아요. 얘는 이질적 상품. 이게 이제 차별성이죠. 차별화, 차별화. 맞는 얘기고요. 독점 시장이나 과점 시장에 비해 진입 퇴출이 자유롭죠. 그렇죠? 완전 경쟁 시장하고 비슷한 거야. 그래서 요거 때문에 장기의 정상 이윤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독점적 경쟁 시장에는 독점 시장과는 달리 밀접한 대체제가 존재한다. 따라서 시장 지배력이 적다. 맞잖아요. 제가 아까 전에 국밥집, 아까 전에 아니네요. 이론편에서, 그죠? 국밥집에서 얘기하는데 10개가 있어요. 그런 거잖아요. 밀접한 대체제가 있습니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독점과 비교해 봤을 때 독점은 없죠. 독점은 하나만 있으니까 대체제가 0인 거야. 시장 지배력이 독점과 비교해 보면 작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지배력을 왜 생기냐면 요 차별화 때문에. 우리 집 맛이 최고야. 이러면 독점료 어느 정도 시장 지배력이 있어. 그래서 가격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내가. 상품의 동질성이 상대적으로 강화되는, 아니죠. 이거는 가장 옳지 않은 거니까 5번에는 4번이죠. 동질성이 아니라 이거를 이질성이라 그러면 이건 맞는 문장이 될 수 있죠. 동질성이 강화되는 시장은 완전경쟁 시장이죠. 이질성이 강화되는 시장이다. 이러면 맞는 문장이 돼요. 맞는 문장이. 그래서 1, 2, 3번은 당연히 맞고요. 자, 이러면 이제 독점 경쟁 시장에 대해서 분위기가 살짝 여러분 나올 겁니다. 6번 가보죠. 다음 과점이네요. 가장 관련이 적은 거 전략, 게임이론, 카르텔, 소수기업만 있잖아요. 요 규모의 경제는 독점과 오히려 조금 가깝다. 우리가 할 때 배우겠지만 규모의 경제 때문에 자연 독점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자, 그것도 이제 그때가 자세히 할 거니까 6번에는 3번. 지금 우리는 규모의 경제는 대규모로 만드니까 단가가 싸. 그래서 다른 기업들이 못 들어와. 가격을 워낙 낮게 불러버리니까 뭐 이런 느낌으로 살짝만 기억을 해 두시고요. 독점할 때 자세히 할 겁니다. 6번에 3번입니다. 7번. 자신의 이익만을 고려한 선택이 결국에는 서로에게 모두 불리한 결과. 이게 바로 뭐였어요? 죄수의 딜레마였죠. 이것도 당연히 과점과 관련된 겁니다. 과점에 특히 그중에서 뭐 카르텔 형성과도 이제 영향을 보여주는 거고, 자, 유효수요 이런 거는 뭐 우리가 거시경제할 때 살짝 볼 거고요. 내시 균형 제가 뭐 가볍게만 얘기했는데 별로 그다지 뭐 여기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게임 이론을 본격적으로 할 때 이제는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7번에 4번이죠. 이런 상태가. 아니, 죄수의 딜레마가 과점과 관련돼 있는 겁니다.
과점시장인데 옳지 않은 겁니다. 상호 의존성이 굉장하죠. 서로. 그러니까 의존성이 크다는 얘기는 나의 어떤 행동이 상대한테 엄청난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둘, 셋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가격이나 생산량과 같은 단합을 하는 경우가 많죠. 새로운 기업의 진입이 아이고, 말도 안 돼요. LG전자, 전자에 누가 뭐 진입할 수 있습니까? 그 말이 안 되죠. 8번에 3번이에요. 진입이 좀 자유롭고 퇴출 자유롭다면 두 가지 시장이 가능해요. 하나가 완전 경쟁 시장이고 또 하나가 독점적 경쟁 시장까지는 오케이. 받아들일 수 있어요. 나머지는 안 돼. 자, 여타 기업들의 행위에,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 행위에 주의를 기울인다. 왜 그래요? 상호 의존 관계가 크기 때문에 그래요. 저 기업은 가격을 얼마로 할까? 저 기업은 몇 개 시장에 내놓을까? 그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따라서 내 행동이 바뀌겠지. 내 전략이 바뀌어줘야 돼요. 가격 전략과 뭐 산출량 전략을 살짝살짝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에 따라서. 맞는 얘기죠. 1, 2, 4, 4번은. 그래서 8번은 3번이다 라는 거고요. 자, 9번 가죠. 요번엔 독점적 경쟁인데 옳지 않은 것. 진입, 퇴거, 퇴출이 자유롭죠. 그래서 장기는 정상 이윤을 누린다. 아이고, 뭐 9번에는 2번이네요. 왜 2번인지 아시겠죠? 가격, 시장 가격의 순응자다. 이거는 완전 경쟁입니다. 완전 경쟁. 여기는 제품의 차별화를 통해서 가격을 설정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시장 지배력을 가질 수가 있죠. 그죠? 자, 시장 내 다수의 생산자가 있다 그랬어요. 조금씩 다르다, 기업마다. 이게 바로 차별화입니다. 네, 품질이 다르다, 이런 얘기죠. 맞는 얘기죠. 9번에는 2번이 그래서 가장 옳지 않다. 가격 설정자로 행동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10번 독점적 경쟁인데 거리가 먼 겁니다. 가격 설정자. 이건 이제 맞을 수 있죠. 아니 뭐 2번 완전히 틀렸죠. 동질이 아니라 이질적. 이질적이 이제 차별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수의 기업 있고 단기에 초과이윤이 있을 수 있어요. 요 차별화 때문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장기는 진입 퇴출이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초과이윤은 없다. 초과이윤이 0이란 얘기죠. 이걸 뭐라 그래요? 정상이윤이라고 얘기하죠. 자, 11번 가볼까요? 오, 기네요. 과점시장에서 옳지 않은 겁니다. 카르텔 형성을 통해 카르텔은 하나의 기업처럼 마치 독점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경쟁을 줄이고 새로운 기업 진입을 저지하려고 하는 거죠. 오케이. 그 카르텔을 왜 만들어요? 하면 독점하려고, 즉 경쟁 안 하고 경쟁하면 서로 손해니까. 그리고 우리가 딱 하나처럼 움직이니까 다른 기업들이 못 들어오는 거죠. 강력하게 카르텔을 형성함으로써. 맞는 얘기고, 과점기업 사이는 완전 단합이 실현되기 어려운 것은 단합이 쉽게 깨지는 이유는 이런 얘기죠. 개별 기업이 혼자만 단합을 어김으로써 이유는, 그렇죠. 요런 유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얘도 보였지만 나만 약속을 어기고 생산량을 늘리면 일시적으로 돈을 내가 왕창 벌 수 있잖아.
그런 유인이 있어서, 그런 유혹이 있어서 그렇다. 맞는 얘기죠. 과점시장은 진입장벽이 없기 때문에, 이거 틀렸죠. 여러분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LG전자, 삼성전자 있는데 여러분이 나도 전자제품 만들래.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못하지. 그거 어떻게 진입할 거예요? 네, 말이 안 되는 거죠. 과점과 독점은 독점도 상당히 높지만, 엄청 높지만 과점도 정말 우리가 하기 힘든 시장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대부분 어디에 몸담고 있는 거예요? 독점적 경쟁. 완전 경쟁은 어차피 현실에 없는 시장이잖아요. 그럼 현실에 있는 게 크게 보면 세 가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 나눈 게 기업의 수 이런 거 가지고 나눈 건데, 독점적 경쟁, 과점, 독점인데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장사하고 이런 건 다 어디예요? 독점적 경쟁이 들어가는 거예요. 비교적 진입 퇴출이 쉬우니까. 과점, 독점은 이건 뭐 엄두를 낼 수가 없죠, 사실은. 11번은 3번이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게임 이론은 매우 유용한 분석 맞잖아요. 과점 시장은 게임 이론으로 주로 분석을 한다. 오케이. 11번에 3번이 되겠죠. 자, 이제 12번 가볼까요? 이번엔 독점적 경쟁인데 가장 거리가 먼 거네요. 다수의 기업이 있죠. 차별성이 있죠. 그래서 독점력을 행사했다. 독점력이란 건 시장 지배력이 있다. 오케이. 그래서 가격 설정자로 움직인다. 이거 맞는 얘기가 되겠죠. 완전 경쟁 시장과 독점 시장의 일부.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의 특성 때문에 경쟁 시장이라고 그러고 독점의 특성이 있어서 요렇게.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요 차별성, 요게 독점적 성격이에요. 가격 설정자가 되죠. 그럼 완전 경쟁 성격은 뭡니까? 다수가 있다라는 거하고 장기적으로 진입 퇴출이 자유롭다. 요런 것도 완전 경쟁 요소란 말이에요. 장기적으로 정상 이윤만 누린다. 둘이 섞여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요소를 다 갖고 있습니다. 공급자의 의사결정이 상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니까 전략이라는 말을 썼잖아요. 전략은 어디에 쓰는 말이에요? 과점에서 쓰는 말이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12번에 3번이 답이 되겠죠. 가장 거리 먼 거니까. 차별성인데요. 가격 설정을 할 수 있다. 설정자. 요 차별성 때문에 독점력, 시장 지배력, 가격 설정을 할 수 있다. 오케이. 4번은 뭐 정확하게 맞는 표현입니다. 자, 이제 13번 마지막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A에 뭐가 들어? 과점 시장인데 소수의 기업들이 단합할 하나의 기업처럼. 그럼 이거는 카르텔이죠. 여기 와, 이거 뭐 2번밖에 안 되네요. 카르텔이고, 그 다음에 카르텔을 유지하기 어려운 속성인데 이러한 내용은 뭐뭐를 죄수의 딜레마로 잘 설명이 될 수 있다. 그 13번에는 2번이 되겠죠.